저희 집 텃밭에서 키우고 있는 토마토입니다. 제가 직접 만든 풀액비를 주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토마토가 어떻습니까? 아주 건강하고 튼실하죠? 시중에서 파는 무슨 비료 안 주고 풀액비만 만들어서 줘도 이렇게 텃밭 작물들 튼튼하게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미생물 균사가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서려 있죠. 안녕하세요, Jirisan Reporter입니다. 여름철 작물이나 가을 김장 무배추에 줄 수 있는 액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요즘은 이제 작물들이 본격적으로 자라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작물뿐만 아니고 풀도 이제 본격적으로 자라는 시기가 됐죠. 이런 시기에 하기 좋은 게 있습니다. 여름 작물 또는 가을 작물들을 위해서 액비를 담는 겁니다. 사람의 건강도 마찬가지지만 작물의 건강도 균형이 중요합니다. 사람도 한 가지 음식만 많이 먹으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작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물들한테 가장 많이 필요한 영양분이 질소, 인산, 가리지만은 예를 들어서 질소 비료만 많이 주게 되면 작물이 엄청 잘 자라지만은 병해충에 약하죠. 그리고 특히나 작물들이 어릴 때부터 균형 시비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작물들한테 필요한 여러 가지 영양분들을 골고루 주는 것을 균형 시비라고 그러죠. 골고루 영양분을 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런데 시중에서 파는 비료나 영양제들은 몇 가지 영양분만 추려서 이렇게 뽑아서 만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작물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영양분들이 다 갖춰져 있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돈 안 들이고 직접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영양제, 균형 시비를 할 수 있는 영양제를 만드는 방법, 액비입니다. 바로 풀액비입니다. 식물성 영양제로서는 풀액비 굉장히 좋은데요. 요즘 풀이 한창 자라고 있기 때문에 풀액비를 만들기 굉장히 좋습니다. 여름철 작물이나 가을 김장 무배추에 줄 수 있는 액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 이 시절의 풀들은 살아가기 위한 영양분들을 땅속에서 빨아 올려서 잎이나 줄기를 만들게 되죠. 그래서 이 풀들을 구성하고 있는 영양분 자체가 우리 작물들이 필요한 영양분입니다. 여러 가지를 골고루 베는 것이 오히려 낫습니다. 백초라고 들어보셨죠? 여러 가지 풀을 베면 그 풀 안에는 아주 균형 잡힌 여러 가지의 영양분들이 들어있는 거죠. 밭에 있는 풀도 베고 액비도 담고 또랑치고 가지 잡고 마당 쓸고 돈 줍는다는 얘기처럼 일석이조 일석삼조입니다.
액비를 담아보죠. 이런 플라스틱 통을 준비를 하시고요. 액비통을 준비하실 때는 반드시 액비통의 맨 아래에 이렇게 밸브를 다셔야 됩니다. 나중에 액비를 받아내기가 쉽거든요. 이런 밸브 붙이는 건 쉽습니다. 이 구멍 뚫어서 이런 부속 사가지고 직접 붙이셔도 되거든요. 편리성을 위해서 액비통 아래에 이렇게 밸브를 꼭 부착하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밭에서 벤 풀이나 과일 껍질, 채소 찌꺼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세요. 채소 찌꺼기나 과일 껍질 이런 것들 전혀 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액비 담으시면 됩니다. 채소 껍질이나 과일 껍질 이런 데 영양분이 더 많다 그러죠. 버리지 마시고 액비 담으세요. 생길 때마다 이렇게 집어넣고 담으시면 됩니다. 잘 안 보였나요? 이렇게 생길 때마다 집어넣고 이렇게 액비 만드시면 됩니다. 이것은 지금 이제 김장배추, 김장무용으로 담고 있는 액비입니다. 그런데 음식물 찌꺼기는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벌레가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음식물 찌꺼기까지는 넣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풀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천일염입니다. 천일염은 바다에서 만들어지죠. 80가지 이상의 지구상 천연 미네랄들이 다 모여 있는 곳이 바다죠. 그 바닷물에 물을 증발시키고 남은 것이 소금이잖아요. 이 천일염은 천연 미네랄입니다. 천일염 약 한 줌. 그 다음에 제가 넣는 것은 미생물 그리고 효소가 합쳐진 겁니다. 훨씬 빨리 발효가 되고 좋은 액비가 만들어지죠. 이것은 제가 판매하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에 받아놓은 빗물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물을 붓는 양은 풀에 이렇게 위에까지 거의 차도록 자박자박 하도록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부어주시고 이제 기다리시면 되죠. 지금 저 같은 경우 통이 다 안 찼는데 짬짬이 풀을 베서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과일 껍질이나 채소 찌꺼기 여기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사실 사람이 농사를 짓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농사의 90% 이상은 미생물이 짓는 거죠. 식물들이나 동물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보이지 않지만은 미생물의 역할은 엄청나게 크죠. 사실은 우리 몸 자체가 미생물 공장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죠. 우리가 매일 아침 보는 변 속에도 마른 변 무게의 반 이상이 미생물이라 그러죠. 그 정도로 우리 몸에도 미생물이 꽉 차 있고요. 이 온 세상에는 미생물 천지입니다. 이제 이렇게 액비를 담았는데요. 이 이후의 일은 미생물한테 맡기면 됩니다. 미생물이 알아서 좋은 액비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풀 액비가 완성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생물이 이 풀을 이렇게 완벽하게 분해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미생물 균사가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서려 있죠. 유익한 미생물들이 이렇게 액비를 우점을 하고 있으면요, 뚜껑을 여는 순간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썩는 냄새가 아니고 좋은 냄새가 나거든요. 좋은 액비가 된 거죠. 이 안에는 좋은 미생물들이 꽉 차 있는 거죠. 그리고 액비를 만들 때 벌레가 생길 수 있는데요. 그건 상관없습니다. 그냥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액비 따라서 쓰면 되겠죠. 제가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건강하게 사는 방법이 뭘까요? 첫 번째는 비싸고 좋은 약을 많이 먹는다. 두 번째는 균형 있는 식사를 한다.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균형 있는 식사를 하는 거죠. 텃밭에 있는 작물들도 마찬가지겠죠. 똑같습니다. 사람하고. 무슨 좋은 비료를 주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 아니고요. 작물들이 어렸을 때부터 균형 있는 영양관리를 해주는 겁니다. 작물들은 질소, 인산가리, 황마그네슘, 칼슘 같은 6대 영양소가 많이 필요하지만은요, 그 외에도 수십 가지 이상의 영양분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작물들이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될 텐데요. 제가 찾아낸 가장 쉽고 가장 값싸고 가장 좋은 방법, 식물 액비를 만들어서 작물들한테 주면 됩니다. 요즘 산에들의 지천으로 늘린 것이 풀이잖아요. 이 풀들에는 작물들이 필요로 하는 영양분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액비를 만들어주면 작물들이 균형 있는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지금 이 시기에 액비를 만들어 두면 가을에 무배추에 아주 요긴하게 쓸 수가 있죠. 돈 안 들이고 만들 수 있는 좋은 액비 만드셔서 여름철 그리고 가을철 텃밭 농사 잘 지어보시기 바랍니다.